안녕하세요. 리프팅을 알려주는 남자 리알남 성형외과 전문의 최용성 원장입니다. 4세대 걸그룹을 대표하는 뉴진스의 비주얼 대표 겸 맏언니 민지씨를 모셔보고 얼굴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민지의 눈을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지의 눈은 인아웃라인 쌍꺼풀입니다. 쌍꺼풀 라인이 눈의 시작점까지 뻗지 않고 자연스러운 인아웃 모습입니다. 적당하게 자리 잡은 애교살이 민지의 귀여운 이미지를 돋보이게 하고 있습니다. 민지는 눈 모양이 인아웃 라인의 동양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지만 코와 얼굴선, 턱 부분이 선명하고 화려하기 때문에 서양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팬분들이 볼 때 동양적인 매력과 서양적인 매력을 둘 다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민지는 눈꼬리의 위치가 눈의 시작점과 비슷한 위치에 있습니다. 뉴진스의 대표적인 강아지상입니다. 같은 그룹 멤버 혜리는 고양이상, 민지는 강아지상 눈을 가지고 있어 상반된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다음으로 민지의 코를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지의 코는 아주 아주 화려하고 예쁜 모양입니다. 코의 시작점의 높이가 높아서 전체적으로 높고 화려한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같은 멤버 하니와 비교했을 때 조금 더 화려한 느낌을 보여줍니다. 민지의 얼굴 피부색을 보면 마냥 하얗지 않고 건강하고 탄력적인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얼굴 자체가 화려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메이크업을 했을 때 하얀 이미지도 잘 어울리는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민지의 턱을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지의 턱은 선명한 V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옆에서 보았을 때 이마부터 턱끝까지 이어지는 모습이 정말로 매력적입니다. 최근 How Sweet 신곡에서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고 있는 뉴진스 민지, 앞으로 더 좋은 가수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뉴진스 화이팅! 민지 화이팅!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자. 안녕. 바이.